샐러드를 뭘 할까 고민을 했는데 일단 드레싱에 이제 초점을 맞춰가지고 그 마요네즈가 베이스가 되는 드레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올리브유가 베이스가 되는 드레싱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사우전드 아일랜드 드레싱이라고 바다에 1000개의 섬이 떠 있는 듯한 형상이다 라고 붙여진 이름의 아주 고전적인 드레싱이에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올리브유로 만드는 드레싱이 오리엔탈 드레싱. 마트에 가서 아마 다 구입을 해보셨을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좀 더 쉽게, 좀 더 양념을 줄이고 그냥 집에 있는 거로 뚝딱 만들 수 있게 제가 좀 변형을 했거든요. 일단 양파 게살 샐러드부터 먼저 요거를 채를 쓸어서 냉수에 담갔다 건질 거거든요. 게살은 좀 이렇게 찢어주시고요. 5cm 정도 이렇게 토막을 내가지고 돌려깎기를 칼을 이렇게 한 3mm 정도 넣어서 채를 성냥개비처럼 이제 올리브유가 3, 그 다음에 식초가 2, 그리고 저는 간장을 2를 넣어요. 그래서 3, 2, 1 비율로 오일과 신맛, 짠맛을 넣고요. 거기에 이제 기호에 따라 설탕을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설탕은 많게는 한 큰술, 적게는 한 작은 술. 냉장고에 보면은 이것저것 많이 있으시죠? 그냥 그런 거 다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드실 때 드레싱 쫙 해서 가볍게 섞어 드시면 이제 완성입니다. 얘가 완성이 됐고 그린 샐러드를 할 거예요. 사우전드 아일랜드 드레싱을 넣은. 그래서 반을 자르시고 그래서 여기를 이제 가운데를 팔 거예요. 여기에 이제 들어갈 재료는 사실 뭘 채우셔도 상관은 없으세요. 바다에 1000개의 섬이 떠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섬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재료가 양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오이 피클, 그리고 삶은 달걀 들어가고 피망하고 샐러리, 요거를 다 다질 텐데 아주 곱게 다져주시면 돼요. 그래서 보통 3대 1로 들어가요. 마요네즈가 3큰술이고 머스타드가 1큰술 정도 들어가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제가 4큰술에 이제 토마토 케찹은 2큰술, 칠리를 섞어 넣는데 한 작은 술 정도. 간이 나쁘지 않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준비된 재료를 섞어주시면 돼요. 약간 이제 보이게 주르르 흘러내리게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.